3, 2, 1, GO! 데스! 항삼, 마방 5, 리더기, PVP 데미지 1, 컬렉션에는 근회, 물방 3. 어우, 존나 크네. 데미지 1, 어우씨, 장난 아니게 올라가네. 아, 내가 인형에 진짜 안 좋은 기억이 많아가지고, 아, 되게 꺼려진다. 이렇게 꺼리면 안 되는데. 자, 15,000 다야. 아, 인형이 안 좋은 기억이 많아요. 진짜. 뭐야, 처음부터? 잠깐만, 잠깐만, 뭐야 이거. 여기서 한 장 나와서 낚여가지고 데스 도전하냐? 낚이는 거 아니냐 이거? 설마? 낚여가지고 500도 들어가는 거 아니냐? 추가가금 500 더 들어가서 개털되고 이제 대출 받고 갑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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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아씨, 수업해야 되냐? 아, 나 미친, 아씨, 낚이는 것 같은데 이거. 그냥 상납할 것 같은데. 짠. <laughs> 또 기대하나요? 합성 확률 개 똥인데. 합성에서 빨간 거 이 뜨는 거를 본 적이 없는데 내가 씨. 깔끔하게. 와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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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, 드레이크 4마리? 이거 어떻게 된 거야? 이거 500 더 들어가냐? 야, 합성에서 이게 나온다고? 헐.
이거는 뽑아야겠는데?
이 큰 그림 같은데. 아, 큰 그림 같은데. 잠깐만, 잠깐만. 뭐 오늘 운이 있다? 이거 큰 그림이다. 이래놓고 마지막에 안 나오는 거. 야, 잠깐만. 운이 있는데 내가 지금 오늘? 잠깐만, 운빨이 이게 첫 끝발 개끝발이란 말이 있는데 이거 마지막 여기서 진짜 나오면 데스다. 느낌 있다. 아, 빨리 엔씨 관계자분들 리모컨 준비하세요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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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느낌 있어. 느낌 있다. 느낌 있다. <laughs> 느낌 있다. 느낌 있다. 으아! 있다.
아, 진짜?
<laughs> 또 드레이크.
와,
브라보.
축하, 축하.
드레이크 5마리야 이거? 와, 세 번째 데스 도전이야. 아, 이거 세 번째 데스 도전인데 영웅이 두 번 나온 다음에 데스가 나오냐 근데? 4드레면 <laughs> 바로 데스라고? 자, 엔씨 관계자분들 빨리 리모컨 준비하세요. 많이 썼습니다. 1시 전에 빨리 가야 된다고. 뭐 어차피 운입니다. 이거 안 나오면 어쩔 수 없어요. 그분이 왔습니다. 그분이 왔어요. 올게 왔어요. 자, 여기서 실패한다고 해도 실망하지 말자고요. 우리에겐 뭐가 있다? TJ 쿠폰이 있다. 진짜 기원합니다. 어떻게 물이라도 떠나야 되는 거냐 이거? 물이라도 떠나야 돼 이거? 정수라도 좀 떠나야 되냐? 아, 왜 이렇게 긴장되지? 왜 손에 땀이 나지? 구섭에서 드레이크 한 마리 보는데 2500 들어갔는데 신섭에선 드레이크가 5마리나 나오네 이거. 눈물 난다. 아이씨, 이거 어떡하냐. 못 누르겠다 이씨. 아이씨. 자, 데스냐 쪽박이냐? 밥을 굽냐? 데스를 뽑냐? 자, 갑니다. 3, 2, 1, 고! 데스! 드레이크 씨, 드레이크 6마리 실화냐 이거? 드레이크 6마리 실화야 이거? <laughs> 말이 안 나온다 진짜. 와, 씨. 와.
전섭에서는 저거 하나 안 나와가지고 그 지랄을 하더니 저게 저 지랄이 되네.
와.